네, 보시는 제품들은 의료용 전극이라고 하고요. 어, 사용하는 용도는 생체 신호를 측정하는 목적, 그리고 이제 전기 자극을 인가하는 목적으로 해서 사용을 하는 제품들입니다. 이쪽에 보시는 제품들이 이제 측정 목적으로 사용을 하는 제품들이고요. 뭐 주로 심전도, 아니면 근전도, 산소포화도, 음, 그리고 이제 뭐 뇌전도를 이제 측정을 하는 생체 신호 측정용 전극이고요. 이쪽에 보시는 전극은 전기 자극을 인가해가지고 어, 뭐 근육통을 이제 뭐 통증, 그런 통증들을 이제 치료를 해주는, 음, 그런 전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전류를 인가를 해주는 제품인데, 보통 뭐 병원이나 뭐 한의원 그런 물리치료실에서 주로 사용이 되는 제품들이고요. 이쪽에 보시는 제품은 그 자동 심장 제세동기라고 하는 에이이디 그 전용 패드입니다. 그리고 이쪽 위쪽에 보시는 제품들은 이런 저희가 스탠다드로 제작하는 제품들 외에도 고객들이 뭐 요구하는 니즈에 따라서 부합하게끔 제작을 할 수 있는 주문 제작용 전극들입니다.